아이템이 생겼어요.
아빠. 뭐가 또.
저에게 새로운 아이템이 생겼지 뭐예요.
아, 저거 물고 갖다 주는 거 되게 좋은 건데.
그니까 자기 빨리 칭찬해줘.
그랬어? 야, 아이고 좋아.
옳지, 옳지.
아이고. 아빠 왔네.
흥미가 있어.
아빠 왔어?
귀여워.
아빠.
아빠한테 줬어?
아빠한테 준 건가 봐.
아빠한테 주는 거야?
저거 갖고 놀아달라고.
고마워. 자, 놀자, 놀자. 놀자, 놀자. 응. 응?
귀엽지?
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응.
귀여워.
빠빠.
배 깐다, 배 깐다.
아빠 뺏겼다, 뺏겼다.
배 깐다.
귀여워.
<laughs> 산책.
응? 쫓대기보다 아빠가 더 좋네.
오늘 배트맨 가방, 똥가방 메고 갔어요.
응,
배트맨 똥가방.
응.
이쁜 똥가방.
내가 올린 거 봤어?
응, 다 봤지. <laughs> 응?
귀여워. 귀여워.
완전 애기야.
응.
줬다. 아빠 줬어.
고마워.
너무 착하다. 어떻게 저렇게 착한 강아지가 어딨어.
놀아줘, 놀아줘. 자, 어딨게?
응?
어딨지? 어딨지? 여기 있다.
<laughs>
귀여워.
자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어딨게? 여기 있잖아. <laughs> 다시, 다시.
바보다.
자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어딨게?
아, 첫 번째 실패야.
<laughs> 여기 있지. 자, 다시.
다 두들기는 거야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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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지? 아, 이제 보였어, 보였어.
<laughs>
보인 건 잘 찾아.
귀여워.
다시, 아빠 줘봐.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 없는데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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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지?
어디 갔지? 어디 갔지?
어디 있어?
어딨지?
어디 있어? 여긴가? 여긴가?
<laughs> 여기 있네.
여긴가?
여기 있어.
귀여워.
귀엽다.
아빠 줘.
또 해달래.
여기 줘. 여기, 여기. 이걸 봐야지. 여기. 아니, 손을 물지 말고. 자, 여기, 여기, 어디? 아, 몰라, 아, 몰라.
<laughs>
여기 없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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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지? 어딨지? 어딨지?
신길라, 신길라.
여기 있네.
귀여워.
왜 이렇게 귀엽냐?
여기 있다요.
귀여워.
어메, 여기, 여기. 자, 좀 더 빨리. 어디 있게?
여긴가? 여긴가? 여긴가?
여기 있네.
여긴가?
여긴 없어.
놀자는 건가?
응.
넌 나의 아래다. <laughs>
백 간다, 백 간다.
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
논다고 분다, 분다. 후쭈쭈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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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쭈, 후쭈, 후쭈.
귀여워.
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
아이고, 그만 만져 이제. 알았어.
귀여워.
어떡할 거야 이걸. 어떡할 거야 이게 왜 이래. 왜 이렇게 귀여워.
자. 응? 이 고양이 반도 못 보던 게 생겼어.
아, 고양이 반도. 떼무. <laughs>
떼무, 떼무.
떼무 떼무.
이것도 떼무.
떼무.
떼무 떼무.
떼무 떼무.
I love 떼무.
I love 떼무. 어우, 힘들었다. 힘들어?
마지막.
어디가?
싫어. 아예 아파라.
이거 뭐야?
안 아파.
넌 진짜 대박이다. 넌 정말 대박이야.
지금 잠깐만 이거 인생 아 꼬맹 꼬맹 고개 아까 기린 거 찍어왔어야 되는데 찍었어?
아씨. 그니까 또 기대할 거야. 못 찍었어.
영상 근데 영상에서 캡처할 수 있지?
응.
영상에 찍었지? 까맹 까맹 꼬맹이. 아유 귀여우셔라. 난 이거밖에 못 찍었어.
아이고, 잘 나왔네. 어디 갔어?
잘 나왔는데 왜 어이구라고 해?
아이, 너무 잘 찍었어.
아빠 어디 가는 줄 알고.
꼬맹 어디 갔어?
아빠 어디 가는 줄 알고 불러. 꼬맹이.
이리 와.
옳지? 왜 정색하세요? 누나가 옳지 했는데?
아휴, 힘들어.